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 명상 프로젝트 29일째입니다. 2월달로 이제 따지면은 한 달이 경과하고, 보통은 2월달은 28일이니까 하루가 더 한 거고, 평상시로 따지면은 이제 하루만 더 하면은 거의 한 달 이제 채운 거죠. 기특하기도 하면서 지루하기도 하고, 이거 들으신 분들도 되게 지루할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좋은 프로젝트를 합니다. 생각을 해요. 오랜만에 명상했는데 진짜 오랜만에 한 3일 만에 되게 3일? 4일 만에 되게 몰입했다. 오늘 정확하게 19분 제가 맞춰놓고 알람 했었는데, 와, 너무 몰입해서 안 좋은 몰입일 수 있어요. 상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시간이 다 간지도 몰랐어요. 벌써 20분이 지났어? 19분이 지났어? 라고 하고 방금 전에 깨어났어요. 그래서 간만에 되게 몰입한 명상이었다. 왜냐면은 제가 3일 전에 과음을 해가지고 그 다음날 명상은 거의 흐지부지 하긴 했는데 형식만 갖춘 거죠. 왜? 제가 선언을 했기 때문에 하긴 해야겠다 라고 했고, 이틀 전, 그러니까 이틀 지난 이틀 동안은 한 과음했었고 한 2시에 일어났고 3시에 일어났고 해서 제정신이 좀 아니었어요. 몸도 되게 피곤한 상태예요. 과음한 다음부터 그 수면 리듬도 다 깨지면서, 그리고 제가 또 자격증 시험 보고 오지 않았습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제 컨디션이 아니었는데 자격증 시험도 다 끝나고 나니까 심리적 부담이 다 없어졌죠. 그래서 오늘은 간만에 4시에 일어나가지고 1시간 피아노 쳤어요. 피아노 치고 정확하게 5시부터 다시 20분까지 제가 보통 15분 러닝머신하고 5분 헬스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15분 러닝머신 할 때 15분 내내 러닝 안 하고 한 10분 정도는 제가 걸었어요. 걸으면서 10분은 뛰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오롯이 15분 전체 다 뛰었습니다. 그러니까 저의 신체의 극한까지 한번 도전해보자 라고 해서 오늘은 진짜 땀이 뻘뻘 났습니다. 뻘뻘 나고 헬스도 사실 다리 들어 올리기, 팔 이렇게 내리기 이런 거 기구 가지고 10개씩 하는 게 제 목표인데 한 15개 정도씩 평상시보다 두세 개씩 더 했어요. 남들이 겨우 10개 가지고 그러냐라고 하는데 저는 원래 헬스 되게 싫어하는데 그래도 오늘 좀 더 하고 싶은데 그 생각을 했어요. 한 15개 넘어갈 때쯤에 스스로 제어를 했습니다. 이게 사람이 너무 열정이 넘치면 결국에는 어떤 탈이 나더라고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건 아플 징조다 라고 해서 스스로 좀 제어를 했고, 아까 제가 4시부터 5시까지 피아노 쳤다고 그랬는데 고백할 게 있는데 어제 피아노 학원 등록을 했어요. 원래 집 근처에 성인 피아노 학원이 있는데 예전에 제가 2년 전에 그냥 일반 그 동네 피아노 학원 갔었는데 알죠? 그냥 그 입시 전문이라 그러나? 그 입시 전문이라 해도 뭐 고등학생이 있는 게 아니었고 옆에가 다 초등학생이었어요. 그리고 원장님도 한 65세 정도 된 아주머니였고, 그래서 완전히 기본 바이엘을 기본해서 저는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뭔지 아시죠? 체르니, 백, 와, 너무 재미가 없어서 어찌됐든 뭐 재미는 없었지만 꾸준히 해보겠다라고 해서 3개월 다니다가 회사에 좀 바빠가지고 접었다가 그래도 그 당시에 전자키보드 제가 사다 놔서 낙원상가에서 무려 200만원짜리 최고의 전자키보드를 사놨죠. 이걸 가지고 예술의 전당에서 피아니스트가 연주를 했을 정도다라고 하는 말에 제가 또 귀가 팔랑팔랑 거리거든요. 사버렸어요. 그래서 간간히 그거 가지고 지난 2년간 연습을 하고 또 요새 유튜브 영상들 잘 나오잖아요. 했는데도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뭐 이게 제가 봤을 땐 피아노 레슨은 실시간이어야 되고 뭔가 자기가 돈을 내고 헬스도 그렇지만 뭔가 대가를 지불하고 하지 않는 이상 안 되겠다 싶어서 이래가지고는 그냥 나 혼자 독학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래가지고는 1년이 또 지나도 똑같겠다 싶어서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갔어요. 가고 사실 결제할 때도 한 달만 해야지 했는데 이게 20만 원이더라고요. 한 달에. 비싸죠. 한 시간 레슨, 주 4, 올해, 그러니까 한 달에 4번 레슨 하는데 20만 원이니까 한 번, 한 시간, 한 시간도 아니에요. 50분이에요. 정확하게 10분 쉬어요 또. 50분에 5만 원이라는 거죠. 대단한 거죠. 50분에 5만 원이면 얼마입니까? 시간당 1,000원인가? 맞나? 하여튼 계산이 안 되네요. 하여튼 뭐 엄청 비싸죠. 50분에 5만 원이면 엄청 비싼데 그럼에도 이걸 지불하고 했어요. 그리고 그 한 시간에 5만 원짜리를 오릿하게 잘 챙겨내려면 내가 연습 많이 해야겠구나 하면서 결심한 게 있어요. 아침 이제 3시, 내일부터 다시 3시로 돌아갈 건데 3시, 4시에 일어나잖아요. 아침 1시간은 오릿하게 피아노를 연습하자. 그리고 퇴근하고, 근데 퇴근하고도 1시간 연습하면 하루 2시간이잖아요. 그럼 너무 뭐 아무리 그 5만 원 뽑아내기 위해서지만 제가 무슨 피아니스트 될 것도 아니고 그래도 30분은 연습하자라고 해서 1시간 30분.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1시간 30분 늘 연습해야만이 레슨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도 있고 초창기 때 초보에서 중급 수준으로 올라가는데 가장 큰 영향을 줄 수 있겠구나라고 스스로 생각을 했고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지난 2년간 허비한 시간은 극도로 3개월 할인, 3개월 일부 할인해가지고 한 번 더 레슨을 또 줘요. 5만 원짜리 더 주는 거죠. 그래서 3개월을 할부 결제를 했고 3개월 뒤에 바뀐 제 모습을 평생의 취미로 가져갈 수 있는 피아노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어떤 수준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스스로 테스트해보고 하루에 1시간 30분은 지키겠다라는 거 하고, 어제 근데 보통은 이제 성인 피아노 학원 가면은 이제 그러니까 상담 제도라는 게 있어요. 상대가 어느 정도 수준이고, 마케팅이죠. 거기 학원에서는 우리 거에 어떻게든 등록하게 하는 거. 예를 들어서 1개월 코스랑 2개월 코스, 3개월 코스가 있었었는데 저를 설득했어요, 그분이. 그러니까 마케팅 되게 잘한 거죠. 제가 대놓고 얘기했어요. 마케팅 잘하시네요. <laughs> 3개월 걸 제가 결심했습니다 라고. 흔들리고 있는, 아직 결정 못했는데 그러니까 하고 웃더라고요. 잘했죠. 근데 그분하고 얘기하면서 제가 느꼈던 게, 제가 이게 아침 시간에 혼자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상당히 지금 제 생각에는 여러분이 또 듣기에는 제 말이 되게 삼천포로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 나름대로 제가 거의 한 달간 이렇게 1인 스피치 또는 미니 강의라 그러죠. 대상은 없지만 어찌됐든 가상의 청중을 상정하고 제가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나름 아무리 안 그런다 그래도 나름 머릿속으로 정리를 하고 오늘 어떤 얘기를 할까라는 거를 꼼꼼하게는 안 하지만 준비를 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스크립트 잘 안 쓰는데 오늘은 앞에 안 보이지만 몇 개 써놓고 읽고 있어요. 그러니까 읽고 있다기보다는 크게 키워드. 간만에 명상을 해가지고 몰입의 효과가 있었다라는 거랑, 피아노를 새로운 걸 시작했는데 피아노를 시작했는데 피아노 레슨 상담 받으러 가서 유튜브 효과가 있으면 실감했다. 이거를 좀 얘기를 해보자 라고 적어놨어요. 이제 두 번째 주제인 유튜브 효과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알게 모르게 나의 스피치 능력이 되게 영향을 줬구나. 그 상담 실장님하고 얘기하고 있는데 제가 너무 뭐랄까요, 좀 또릿또릿하고 되게 또박또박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고 말을 되게 제법 그럴싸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이 진짜 구독자 4명인데 안 들어줘도 이 프로젝트를 계속하는 건 나한테 나의 성장에 도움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기왕지사 하는 거 여러분한테도 좀 더 도움이 되는 걸 했으면 좋겠다. 제가 지금 타이탄의 도구들의 그거 지금 6번째까지 하고 총 61개 중에 7번째 이제 다시 시작할 건데 자기 전 시험이 끝났기 때문에 그것도 한 챕터씩 하면서 느끼는 게 있어요. 나는 타이탄의 도구들을 과거에 다 읽었었는데 한 챕터씩 다 리뷰를 하려고 하니까 제가 아무리 그래도 다시 읽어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 내용을 하나하나 더 속속들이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어제 우연찮게 김세의 작가의 작품 강의를 다시 좀 들어봤는데 이 사람은 어떻게 하는데 되게 더 조리 있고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게 그 자기가 뭐 라섹 수술했을 때 좀 듣고 싶은 강의를 듣고 싶다라는 했는데 그런 게 없어서 자기 시작했다 그랬는데 저도 약간 그런 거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찌됐든 오늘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시고 앞으로 계속 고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